비트코인 트레이더 코털 도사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 어, 주제는 비트코인 현재 상황 어, 보고 가실 거고 <clears throat> 몇 가지 코인들, 어, 제가 추천해드렸던 코인들 어, 한 번 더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약속이 있어서 지금 빨리 씻어야 되는데 어, 빨리빨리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어제 제가 여기 구간에서 조정이 나온다면 삼십육 케이에서 삼십오 케이 어, 설명을 드렸는데 사십일 케이는 아직 안 왔어요. 그냥 사십 점 사 케이, 사십 점 육칠 케이 정도 온 모습인데 어, 여기에서 조정이 나오면 삼십육 케이에서 삼십오 케이 주요 지지라인 어, 지켜주면 괜찮다. 삼십오 케이 기준으로 우리는 장기적인 방향성을 판단할 것이다. 어제 말씀을 드렸죠. 어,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그리고 제가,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리면 좋겠지만, 어, 그게 아니라면 알에스아이로 대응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린다 했었죠. 어, 그래서, 어, 팔십에서, 팔십에서 구십 사이 오면은 여지없이 떨어진다 했어요. 어, 팔십오에서 팔십팔까지 올라온 모습인데 알에스아이가 네 시간 봉상 여지없이 떨어졌다. 어, 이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비트코인을 기준으로 잡아서 본인들이 갖고 있는 코인들, 어, 여기쯤에서 눌림이 올 것 같다 하면은 매도해서, 어, 눌림이 온 위치에서, 어, 재매수, 어, 들어가는 걸 추천을 한번 드렸, 어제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어, 그렇게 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이처럼. 어, 그리고, 어, 말씀드렸던 코인들 한번 볼까요? 지금 현재 상황. 음, 샌드박스. 어, 샌드박스 여기 지지 뚫리면 여기까지 내려올 수 있다 했죠. 그래서 여기까지 지금 내려온 상황, 그리고 일시적으로 지지를 받아서 밑꼬리가 달리는 상황으로 보입니다. 어, 보이고 삼십, 지금 눌림목 삼십육 케이, 삼십오 케이 기준으로, 어, 매도를 해 놓으신 분들이 있다면, 어, 매도를 삼십오 케이 기준으로 매도를 들어가시는, 어, 매수를 들어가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보라도 볼까요? 보라. 어, 보라 또한 백사십까지 안 왔네요. 얼마까지 온 거야? 아, 백사십 왔네? 어, 백사십삼 차 타겟 넘었죠. 보라는, 어, 단기적으로 여기까지는 보지만 장기적인 방향성으로 본다면 백구십일, 이백칠십사 라인까지 저는 본다고 했습니다. 음, 적은 돈을 줄여가면서 줄여가면서 봐야겠죠. 어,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밀크도 볼까요? 밀크.
밀크도 여기 지지라인 받쳐주면 올라갈 거라 했는데 아직 일 차 타겟 안 온 모습, 일 차 타겟은 아직 안 왔네요. 어, 일 차 타겟 천삼백일 원, 천이백사십구 원, 여기 이 사이 천사백십육 원, 뭐 천육백이십칠 원에서 천오백사십오 원, 어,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음, 이더리움 클래식도 여기 삼 차 타겟 육만 사천 원, 어, 어제 못 넘고 있었는데 육만 사천 원 찍고 내려왔다. 어, 재매수 하실 분들은 어, 재매수 해보셔라. 어, 그렇게 설명을 드릴게요. 어, 아주 큰 짝꿍댕이를 만들 것이냐, 어, 그걸 지켜볼 필요가 있다. 어, 큰 짝꿍댕이를 만드는지, 어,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비트코인이 하락이 저는 삼십오 케이 주요 지지라 했어요. 삼십오 케이. 어, 그거 이탈하면 좀 상황이 좋지 않고, 아니면 그걸 지킨다면 저는 상승 일 파가 유효하다, 계속해서 갈 것이다, 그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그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골드도 볼까요? 골드. 골드도 여기 지켜주고 있죠. 아, 지켜주고 있단다. 어, 삼, 삼 차 타겟 다 왔고, 사 차 타겟을 제가 안 알려드렸었네. 볼까요? 어, 육만 삼천 원에 칠만 이천 원, 어, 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짝, 쌍바닥 짝꿍대기 만들고 overshooting 나오면 여기까지, 어, 여기까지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한번 꺾일 거예요. 쌍바닥은 다시 지지 테스트 하는 습성이 있기 때문에 다시 자, 음, 일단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칠만 이천 원에서 육만 삼천 원, 어, 가 중요한 우리 목표대다, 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제가 시간이 없다 보니까 말을 계속해서 빨리 하다 보니까, 어, 실수가 나올 수도 있는데 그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메디블록 볼까요? 메디블록. 메디블록도 지금 뭐 괜찮네요. 어, 메디블록도 제가 말씀드렸던 타겟 다 왔네요. 삼 차 타겟 오십구 점 사에서 오십사 점 오 이 사이 삼 차 타겟 올 것이다 했는데, 어, 왔다가 내려가는 모습, 음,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칠리즈, 칠리즈는 제가 이때까지 설명을 안 드리고 있었는데, 어, 칠리즈. 자, 주요 지지라인 버티고 있고 다시 볼 것 같아요. 삼백, 어, 삼백십육에서 삼백이십칠, 어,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어제 삼십육 케이, 삼십오 케이, 어, 사십, 사십 저기 근처에서, 어, 조정이 온다면 삼십육 케이에서 삼십오 케이에서 지지받는 모습이 나올 거다. 어, 삼십오 케이가 안 떨어진다면 다시 매수할 위치가 되는 거죠. 어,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러면 한 번에 우리는 수익을 이만큼 낼 수 있다 어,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하려면 일단 현금 비중을 조금 들고 있는 게 좋다. 그래서, 어, 제가 비트코인, 어, 설명, 시향, 어, 설명을 할 때 여기에서 눌림이 나올 수가 있다 하면은 현금화를 어느 정도 해놓고 눌림이 있을 때 다시 매수하고, 어, 그런 걸 추천을 드릴게요. 일단 오늘 방송, 어, 제가 시간이 없어서 오늘 저녁에나 시간 될지 모르겠는데 그때 조금 자세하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